안녕하세요. 남편과 이혼을 결심한 30대 여성이에요. 오늘 정신 나간 시누에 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요. 시댁 식구들이 어떻건 간에 남편하고만 잘 살면 되는 줄 알았더니 그것도 답이 아니라는 걸 뼈저리게 배웠습니다. 특히 남편에겐 저보다 한 살 어린 여동생, 그러니까 시누가 있는데 이 시누가 진짜 개망나니가 따로 없네요. 진짜 남편 여동생이니 그나마 인간 대접해주고 대면하고 살았지. 남이었으면 상종도 안 했을 텐데요. 일단 남편하고는 원래부터 알고 지내다가 결혼하기 몇 년 전 관계가 급속도로 진전이 되었어요. 제가 당시 이직 후 새 직장에 적응하면서 여러 가지로 마음고생을 하던 시기였는데 그때 남편이 저에게 이런저런 도움을 많이 주었거든요. 그리고 돌이켜 생각해보니 그때부터 남편이 아는 오빠가 아닌 남자로 보였던 것 같아요. 게다가 남편도 저에게 호감이 있었는지 말로는 격려 차원이라고 했지만 이런저런 이유로 매번 저를 불러냈고 그렇게 자연스럽게 연인 사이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3년의 연애 끝에 결혼까지 하게 되었고요. 하지만 결혼할 때 아예 잡음이 없었던 건 아니에요. 알고 보니 시부모님께는 남편조차 모르고 있던 빚이 있었고 그렇다 보니 재정적인 면에선 어떠한 도움도 기대할 수 없는 상황이었죠. 반면에 친정에서는 제가 맏이이기도 하고 개운이다 보니 해주시겠다는 것도 많았고 그만큼 남편 쪽에 바라시는 것도 많으셨거든요. 그래서 처음 친정의 시댁 상황을 털어놓았을 땐 솔직히 친정 부모님이 많이 답답해하셨어요. 이 결혼 꼭 해야겠냐 하시며 결혼이란 게 사랑만으로 되는 게 아니라며 저더러 다른 사람들이 다 약아 빠져서 이런저런 계산을 하고 결혼을 하는 게 아니라는 말씀도 해주셨고요. 하지만 그때 전 눈에 콩깍지가 씌어도 단단히 씌어 있었고 원래 사람이 하지 말라면 더 하고 싶어지잖아요. 정말이지 도저히 남편과 헤어질 자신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남편이란 사람 하나만 두고 말하자면 적어도 그때 당시엔 저에겐 좋은 사람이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정말 열심히 친정 부모님을 설득했어요. 돈은 살면서 착실히 모아가면 되지 않겠냐고, 능력도 있고 인성도 좋은 사람이라고. 그리고 남편도 남편대로 저희 친정 부모님께 앞으로 자기의 인생계획서를 써서 드리기도 하고 친정아버지랑 따로 남자 대 남자로 면담도 하고 나름대로 노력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런 저희들에게 결국 자식 이기는 부모 없다는 말처럼 친정 부모님이 두 손 두 발 다 들어주셨죠. 친정에서 결혼식 비용도 다 대주셨고 집 구하는데 1억이란 목돈도 해주셨어요. 거기에 제가 모아둔 돈도 따로 있었고요. 반면에 남편이 해온 건 자기가 모아둔 4천만 원과 할부가 남아있던 6년 된 자동차 한 대가 전부였죠.
그래서 남편과 상의 끝에 허례허식은 생략하자 했어요. 제가 비록 사랑에 눈이 멀었다곤 해도 해주는 거 없는 시댁에 친정부모님 주머니 털어 이것저것 채워 넣을 만큼 속이 없진 않았거든요. 그런데 막상 식을 올리고 나니까 어머님이 한 말씀 하시더라고요. 남들은 자식 키워 장가 보낼 때 고생했다고 가방 받고 돈 받고 심지어 당신 아는 집은 사돈 내서 차도 바꿔주더라는데 저희는 어째서 예단도 하나 안 보낼 수가 있느냐고요. 황당했죠. 그래도 다행히 남편이 먼저 나서서는 내가 해간 게 없는데 뭘 바라냐고 어머님한테 무안을 주대요. 그래서 저도 더는 그냥 말을 안 하긴 했는데 사실 결혼 전에는 제가 어머님 아버님 뵐 일이 몇 번이나 있었겠어요. 처음에 시댁에 인사드리러 갔을 때 한 번, 그리고 상견례 자리에서 한 번이 전부였거든요. 그리고 그땐 시부모님 두 분 다 워낙 말수가 없으시기도 했고 저도 저대로 긴장을 많이 했던 탓에 솔직히 어떤 분들인지 파악하기가 쉽지 않았죠. 그런데 막상 식을 올리고 나서야 좀 뻔뻔하시단 생각이 들대요. 한편 저희가 결혼하고 몇 달 지나지 않아 어머님 생신이었는데 신우가 자기 애인이라며 남자를 한 명 데리고 왔어요. 그리고 제가 보니 남자가 인물은 없어도 사람이 서글서글한 게 성격도 좋아 보이고 무엇보다 신우한테 무척이나 잘하더라고요. 뭐 두세 시간의 짧은 시간이었지만 행동 하나하나에 배려가 있었달까요? 그리고 이튿날 신우가 저에게 연락을 해와서는 어제 자기 남자친구가 어땠냐고 묻길래 느낀 그대로 얘기를 해줬네요. 참고로 이때는 저랑 신우의 사이가 그럭저럭 좋은 편이었습니다. 신우랑 제가 나이가 한 살 차이가 나고 제가 엄연히 윗사람이긴 했지만 개월수로는 반년도 안 되는데 새언니 소리가 안 나온다고 징징거려서 제가 어른들 계실 때는 조심하고 아닐 때는 편할 대로 하라고 했더니 신우 말로는 제 성격이 너무 좋아 보여서 친하게 지내고 싶었다나요? 아무튼 저도 신우랑 날 세워서 좋을 게 뭐가 있겠나 싶어서 그럭저럭 우호적인 관계를 유지하고 있었죠. 하지만 신우가 저니까 하는 말이라면서 솔직히 결혼하기엔 너무 좋은 조건인데 얼굴만 보고 있으면 기분이 나쁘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게 무슨 소리냐니까 남자 얼굴이 너무 못생겨서 가끔은 화도 난다나요? 황당했죠. 결혼 이야기가 오가는 상대의 외모를 그런 식으로 평가한다는 게 듣다 못한 제가 신우더러 그러면 안 사랑하는 거 아니냐고 물었습니다. 사랑하지도 않는 사람하고 결혼을 왜 하려고 하냐고 차라리 헤어지라고 했죠. 그랬더니 그렇게는 못한대요. 돈도 잘 벌고 자기 ATM이라나 뭐라나. 너무 충격적이었어요. 하지만 그렇다고 제가 신우한테 이러쿵저러쿵 말하기도 그렇고 그래서 사람들이 결혼할 때 사랑만 가지곤 안 된다고 하지만 그래도 사랑이 있어야 살 수 있는 것 같다고 애둘러 한마디 했거든요. 그런데 신우가 그냥 피식 콧방귀만 끼고 말대요.
그리고 결국 그 둘은 그해 결혼을 했습니다. 남들이 부러워할 만한 결혼식이었고 남자 쪽에서 비용도 다 냈다고 들었어요. 그리고 결혼식장에서 화장실에 갔다가 우연히 어머님 지인분들이 저희 어머님은 재주도 좋다며 아들, 딸 다 돈 한 푼 안 들이고 결혼시키는 거 보면 대단하다고 말씀하시는 걸 듣게 되었는데 기분이 썩 좋지는 않대요. 그런데 문제는 신우가 결혼 후에도 정신을 차리지 못하더라고요. 듣자 하니 심해부는 정말 신우뿐만이 아니라 저희 시부모님한테도 극진하게 잘했는데 신우가 심해부를 정말 남보다도 못하게 대했어요. 가족들 다 모인 자리에서 외모 가지고 비하를 하기도 하고 어떻게든 깔아뭉개려고 혈안이 된 사람 같더라니까요. 오죽하면 어머님도 신우한테 제발 작작 좀 하라고 한마디 하셨을 정도였죠. 하지만 정작 심해부는 늘 허허실실 웃으며 저 사람은 저런 성격이 매력이에요 하는데 아마 다들 말은 안 했어도 여러 의미로 대단하다 싶었을 거예요. 그런데 신우가 기어이 사고를 쳤습니다. 결혼하고 얼마 되지 않았을 때였는데 그날따라 신우가 쇼핑하고 싶다고 하도 노래를 해대서 같이 백화점에 가줬거든요. 심해부가 카드를 줬다며 가방을 사네 뭐를 사네 하는데 누가 신우한테 아는 체를 하는 거예요. 그러더니 신우도 이내 그쪽을 알아보고는 어머어머 하더니 대학 동문이랍니다. 대학교 때 친하게 지내던 선배라나요. 그리곤 보아하니 둘이 커피라도 한잔 하러 가고 싶었는지 콕 집어 뭐라고 말할 순 없지만 저에게 눈치를 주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나는 볼 일이 생각났다고 먼저 가야 할 것 같다고 했어요. 그랬더니 아니나 다를까 신우가 기다렸다는 듯이 그러냐면서 얼른 가보라는데 좀 황당하기도 하고 저렇게 반갑나 싶기도 하고 아무튼 뒤에서 그 남자가 신우더러 아줌마 안 같다느니 대학생 때 그대로라느니 헛소리를 해대는 게 귀에 쏙쏙 들어오대요. 그런데 그때 제가 자리를 비켜준 게 화근이었을까요? 그날 이후로 신우는 예전만큼 저한테 어디 가자 뭐 하자 하며 연락해오는 일이 없었고 저도 그 무렵 회사에서 승진을 하면서 맡은 업무가 늘어나 그런 신우의 변화에 신경 쓸 여유가 없었어요. 그리고 어떻게 보면 애시당초 신우와 올케가 친한 게 흔한 일도 아니었으니 신우의 그런 변화가 당연하단 생각도 들었고요. 하지만 실상은 그런 이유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알고 보니 신우가 계속해서 그 선배와 만남을 갖고 있었고 그래서 제가 굳이 필요치 않았던 거였죠. 신우의 위험한 불장난은 무려 1년 동안 계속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 사실을 알게 된 건 정말 우연이었어요. 무슨 바람이 불었던 건지 그날따라 괜히 음식이 하고 싶어서는 아침부터 이것저것 뭘 많이 만들었거든요. 그런데 뭐에 홀린 듯이 음식을 하고 나서 보니까 저랑 남편 둘이 먹기엔 양이 너무 많더라고요. 그래서 어차피 시댁이나 시누네나 저희 집에서 그다지 멀지 않으니 조금씩 가져다 줘야겠다 싶었죠.
그리고 먼저 시댁에 전화를 거니 당연히 어머님 아버님은 좋다 하시대요. 하지만 신우는 전화를 몇 번을 했는데도 통 받지를 않는 거예요. 이미 가지고는 나왔는데. 그래서 그냥 현관 앞에 두고 가면 가지고 들어가겠지 싶어 신우네로 향했습니다. 이내 신우네 도착을 했는데 현관이 조금 열려 있더라고요. 보니까 얼마나 서둘러서 집에 들어갔는지 현관문에 신발이 껴서 문이 제대로 닫히지 않았던 거죠. 어이도 없고 요즘 세상이 어떤 세상인데 싶어서 신우 이름을 부르며 집 안으로 들어갔어요. 그런데 갑자기 우당탕 우다닥 소리가 나더니 신우가 어어하고 나오는데 흐트러진 그 꼴이 말이 아니더라고요. 그리고 신우 뒤에서 어떤 남자가 쏜살같이 튀어나와 저를 밀치고 현관 밖으로 뛰어나가는 거예요. 누구지? 어디서 봤던 사람인데 싶으면서도 신우한테 일단은 괜찮냐고 물었어요. 그러자 신우가 대답은 안 하고 저를 잡아끌더니 지금 본 거 절대로 아무한테도 말하면 안 된답니다. 그리고 그제서야 저도 상황 파악이 좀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신우더러 이게 지금 무슨 경우냐고 한마디 했어요. 심해부는 어디 간 거고 아까 그건 누구고. 그러자 신우가 구구절절 설명을 하려길래 제가 됐다고 설명하지 말라고 했어요. 그리곤 그냥 한마디 했습니다. 사정이 어떻건 간에 어떻게 외간 남자를 집에 들이냐고 그런 일은 하지 말라고요. 그리고는 신우한테 윗사람으로 그리고 친구로 한마디 더 하는데 정리하라고 했네요. 심해부 알기 전에 깔끔하게 정리하라고요. 이러다 심해부한테 걸리면 그 뒷감당을 어떻게 하려고 그러냐 했죠. 그랬더니 신우는 그렇게 하겠다면서 몇 번이나 저한테 비밀은 지켜달라대요. 그래서 알겠다고 했어요. 솔직히 저도 남의 가정사에 감놔라 배놔라 하고 싶지 않았고 좋은 일도 아닌데 얽히기도 싫었으니까요. 하지만 꼬리가 길면 밟힌다는 옛말처럼 결국엔 일이 터졌습니다. 하긴 아무리 심해부가 사람이 좋아도 신우가 매번 핸드폰만 들여다보고 돈도 어지간히 쓰고 다녔던 모양이니 눈치를 챘겠죠. 그리고 심해부도 속이 없는 게 아니더라고요. 아버님 생신날 저희 부부, 신우네 부부 다 같이 꽤 이름난 호텔에서 식사를 하게 되었는데 심해부가 아버님께 선물이랍시고 제법 두툼한 봉투 하나를 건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속으로 선물로 돈 100만 원 정도 드리는 건가 싶었는데 그 안에는 온통 신우와 어떤 남자가 찍힌 사진 그리고 신우가 써댄 카드 명세서. 아버님이 처음엔 이게 뭐냐고 들여다보시다가 나중엔 부들부들 떠시더라고요. 그리고 그 옆에서 신우는 심해부더러 이게 뭐하는 짓이냐고 미쳤냐고 소리를 지르고. 그런데 심해부가 정말 눈도 깜빡 안 하더니 이혼하자 하대요. 너랑 그놈 다 고소할 거니까 합의금 잘 마련해두라면서 말이죠. 뭐 말 그대로 집안이 쑥대밭이 되었습니다. 어머님은 머리를 싸매고 드러누우셨고 아버님은 꼴도 보기 싫다며 네 알아서 하라고 아주 신우를 내치다시피 하셨어요.
그러자 신우가 정신이 나가버린 건지 헛소리를 하대요. 자기가 이렇게 된 건 제 탓이기도 하다고요. 그래서 제가 그게 왜 내 탓이냐니까 그날 처음 그 남자랑 마주쳤을 때 제가 일부러 자리를 만들어주지 않았냐입니다. 제가 자리를 비워서 자기가 그 남자한테 싫다 소리도 못하고 억지로 커피도 마시고 연락처도 줄 수밖에 없었다나요. 무슨 말도 안 되는 그런 억지가 어딨냐고 제가 소리를 질렀어요. 하지만 신우는 나오지도 않는 눈물을 쥐어짜내고 있지. 어머님은 어머님대로 저더러 윗사람이 돼서는 아주 바람나라고 고사를 지냈다며 화를 내시지. 어이없이 졸지에 제가 욕을 먹었다니까요. 그런데 그때 신우가 덧붙이기를 게다가 제가 신우가 실수하고 있는 걸 알면서도 적극적으로 말리지 않았답니다. 정말 제가 신우를 걱정하는 마음이 있었다면 때려서라도 말렸어야 하는 거 아니냐면서 한마디로 일이 이 지경이 된 건 자기가 이혼을 당하게 생긴 건 저 때문이라는 개소리를 해대더라니까요. 그런데 더 황당한 건 남편이 저더러 정말이냐고 묻는 거예요. 정말 자기 여동생이 바람피는 걸 알면서도 모른 척 했냐고요. 그래서 모른 척한 게 아니고 나는 신우를 말렸다 다만 당신이나 시부모님께 내가 말하지 않았을 뿐이다. 왜 말을 안 했냐길래 아무리 가족이라고 해도 신우의 흠이고 신우의 가정사인데 내가 막말로 뭐라고 나서냐? 신우도 성인인데 알아서 정리를 해야 하는 거 아니냐고. 난 그래도 알아들을 만큼 얘기했고 까놓고 할 만큼 했다 했어요. 하지만 남편은 며칠 동안 저를 본체만체 하더니 결국 한다는 말이 신우 말도 틀린 게 없다면서 앞으로 심해부가 고소하고 정말 위자료라도 물어주게 되면 우리가 절반은 내줘야겠다대요. 어이가 없어서 제가 남편더러 그따위 계산법이 어딨냐고 소리를 질렀습니다. 그리고 보아하니 네 동생이라고 뭐라도 해주고 싶어서 그러나 본데 그럼 차라리 우리가 먼저 이혼하자 했어요. 재산 나눠서 이혼하고 그 돈으로 네 동생 똥이나 닦아주면 되겠다고요. 그랬더니 남편이 저더러 말 그따위로 하지 말라면서 소리를 지르는데 제가 너나 말 똑바로 하라고 받아쳤죠. 지 동생 잘못을 어디 나한테 덤태기를 씌우려고 하는 건지 정말 다들 미쳤다 싶더라니까요. 그런데 며칠 지나서 제가 남편한테 협의 이혼하자고 다시 얘기를 꺼냈더니 한다는 말이 자긴 이혼하기 싫답니다. 그러면서 신우도 이혼당하게 생겼는데 우리까지 시부모님 속을 썩여야겠냐면서 그리고는 그냥 저더러 어차피 한 가족이지 않냐면서 다 같이 힘을 합쳐 신우를 도와주자고 그러는데 미쳐도 단단히 미쳤구나 싶대요. 그래서 남편더러 피를 나눈 사람들끼리나 열심히 힘을 합치시라고 나는 이 똥물에서 발 빼야겠다 했죠. 그리고 바로 이튿날 변호사 만났고 결국 이혼 소송하기로 했어요. 진짜 지금도 이걸 쓰는데 분하고 열통이 터져서 손이 부들부들 떨린다니까요. 하긴 제 잘못이 맞긴 해요. 왜 진작 이런 집구석을 가족이랍시고 어떻게든 바로잡아 보려고 혼자 고민하고 애쓰고 그랬는지. 정말이지 양심이라곤 썩어빠진 당신들 엎보니까 더 이상 저한테 아무것도 바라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아, 그리고 심해부한테는 미안하다기보단 유감이라고 따로 연락은 했고 혹시 제가 도울 일이 있으면 돕겠다고 했네요. 진짜 별거지 같은, 그저 하루빨리 자유의 몸이 되고 싶을 뿐이에요.